동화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요, 사단법인 색동어머니회 동화구연가 협회 소속 동화구연가고요. 이곳 영상미디어센터에서 미디어 캐릭터 동화구연을 강의하고 있는 강사 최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캐릭터 동화구연을 재미있게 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젠 즐겁고 재미있게 담아낸 스토리텔링을 미디어에 담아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음원 편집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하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동화구연을 재미있게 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젠 즐겁고 재미있게 담아낸 스토리텔링을 미디어에 담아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음원 편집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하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포털 사이트를 열어보세요. 포털 사이트가 열렸나요? 옆에 크게 검색창이 보이죠? 검색창에 검색어를 칠 거예요. 검색어는 O, 다, C, T, 오다시티예요. 오다시티는요, 바로 음원 편집 프로그램인데 밑에 떠있는 검색어를 같이 쳐볼게요. 클릭하면 연관 검색어가 등장합니다. 연관 검색어에는요, 음원 편집 그리고 무료 음원 편집 프로그램 등등의 유사한 검색어가 등장하죠. 아하, 비용 부담 없이 쉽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구나. 그쵸? 그럼 오다시티를 클릭하고 들어가 보세요. 창이 다시 열리고 오다시티라고 하는 메인 홈페이지 주소도 보이고요. 밑에 무료 음원 프로그램이라고 쓰여 있죠. 그리고 밑에 소프트웨어 정보가 하나, 둘, 셋 보이는데요. 이 세 개의 소프트웨어를 보면 용량이 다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그쵸? 하나, 둘, 세 개가 각각 용량이 다릅니다. 그런데 미디어 캐릭터 동화구연을 할 때는요, 무거운 것보다는 가볍고 가벼워도 사용하는데 불편하지 않은 가장 적게 차지하는 구 메가바이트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운로드를 한번 클릭하고 다운받아도 되고요. 오다시티 메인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밑에 다운로드 오다시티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하고 다운받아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저는 네이버 소프트웨어에서 다운받도록 할게요. 구 메가바이트 다운로드 클릭하고 나면요, 무료 다운로드라고 하는 곳이 보이죠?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하면요, 확인 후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어요. 확인 후 다운로드. 옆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쓰고 잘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함께 느낄 수 있죠. 아차! 저는 로그인을 하지 않았네요. 로그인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창이 떠요. 로그인을 반드시 해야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로그인을 하고 다시 한번 받아보세요. 자, 로그인을 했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다운로드하고 확인 후 다운로드하면 아까하고 조금 다른 그림이 뜨죠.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설치하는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설치 설치하고 눌러나가면 어느새 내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저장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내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잘 깔렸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내 컴퓨터 정보에 검색어 오다시티를 치면 위에 아이콘도 보이고 아래쪽에 폴더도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럼 폴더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폴더를 열면 다운받을 때 다운받아진 것들이 보일 거예요. 이것들이 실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죠.
저는 바탕화면에 오다시티 바로가기 아이콘을 깔아놨어요. 사용하기 쉽도록 깔아놨습니다. 여러분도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라 바탕화면에 사용하기 용이하도록 바로가기로 깔아놓은 게 보이죠? 여러분도 자주 사용할 계획이라면 이렇게 깔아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면 창이 뜨죠? 바로 오다시티 메인 창입니다. 자, 텅 빈 프로그램 창이 보이죠? 이것은 음원을 붙이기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조합도 하는 무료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인데요. 잘 활용하면 미디어 캐릭터, 동화구연, 내 목소리로 담아내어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왼쪽 상단에 보면요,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죠. 바로 실행창들이에요. 첫 번째, 이것은 일시 정지한다는 실행창 버튼이고요. 옆에 세모 버튼 익숙하죠? 바로 플레이 재생 버튼이에요. 그리고 또 옆으로 가면 네모 버튼, 익숙한 그림이죠. 일시 정지. 옆으로 가면요, 앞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또 옆으로 가면 뒤로 간다는 얘기예요. 뒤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내 목소리를 담아낼 빨간 녹음 버튼 옆에 있죠. 내 목소리가 민감하게 잘 녹취될 수 있도록 이 버튼을 실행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눌러볼게요. 더블 클릭. 밑에 선이 보이죠? 이것은요, 오다시티라고 하는 무료 음원 편집기 창인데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말이 파장으로 보이죠? 어때요? 재미있는 그림으로 내 목소리가 표현되는 것을 보는 것은 새로운 경험일 텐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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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소리의 크고 작고에 따라서도 나타나는 그림이 다르죠? 그만큼 민감하게 각각의 목소리를 재미있는 파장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큰 건 크게, 작은 건 작게, 그죠?
동화 들려주세요.
나비 한 마리가 훨훨 날아 보라꽃에 앉았어요.
꿀 좀 주세요. 꿀 좀 주세요.
없다 없어. 다른 꽃에 가봐.
나비 한 마리가 훨훨 날아 빨간 꽃에 앉았어요.
꿀 좀 주세요. 꿀 좀 주세요. 없다 없어. 아이, 다른 꽃에 가봐.
나비 한 마리가 훨훨 날아 노란 꽃에 앉았어요.
꿀 좀 주세요. 꿀 좀 주세요. 없다 없어. 아이, 다른 꽃에 가봐.
꿀을 배불리 먹고 꿀잠을 잤답니다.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오디오 녹음을 시작해 볼까요? 나비 한 마리가 훨훨 날아 빨간, 아니 보라꽃에 앉았어요. 보라꽃에 앉았어요. 훨훨 날아 보라꽃에 앉았어요. 나비 한 마리가 훨훨 날아 보라꽃에 앉았어요.
꿀 좀 주세요. 꿀 좀 주세요.
구현이 끝나면 파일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하면 밑에 Export Audio가 뜨고요. 클릭을 하면 창이 바뀌면서 파일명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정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파일명을 지어주었어요. 저장 위치도 선정해주면 좋겠죠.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선정을 하고 확인 누르면 추출하는 게 보이고 원하는 위치에 저장이 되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이렇게 파일이 되어 있네요. 파일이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이름으로 추출되어 있습니다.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컴퓨터에 깔려있는 카카오톡 파일을 열어서 쉽게 끌어당겨서 올려놓으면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여러 명에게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미디어 캐릭터 동화구연에 관심이 가시나요? 흥미를 느끼게 되었나요? 지금까지 스토리텔러 동화구연가 최은이었습니다. 강의실에서 만나요. 안녕.